과감하게 이거 뭐야 이거. 어? 음파를 피하고 이쪽으로 와서 당황하지 마. 아, <laughs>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딱 정복자 딜 보여드리자. 어? 아, 임마, 이게 정복자지. 어? 아, 제발, 제발. 아, 이거지. 일단 정복자, 고정 데미지 들어가는 정복자의 승전보, 그리고 핏빗길, 피흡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최후의 저항. 체력 없을 때 데미지 더 주기 위해서 이거 가고, 여기서 이제 쿨감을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불크를 안 가니까 쿨감 하나 가고, 이제 이게 문제인데, 어? <laughs> 아, 아무래도 공짜가 좋죠. 공짜 신발 가겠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뭐야? 대두레이븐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laughs> 아이디도 이거 뭐야? 대박이다 이거. 와, 근데 이거 이 스킨 들면은 스킬 샷 더 잘 맞는 거 아니에요? 오늘은 진짜 와! 나도 정복자 한다. 정복자가 가시다. 경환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요즘 술 안 먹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술 마시고 싶긴 하다. 근데 제가 진짜 하루에 소주 한두 병씩 마셨거든요? 근데 진짜 술을 딱 끊으니까 건강이 더 안 좋아진 거. <laughs> 와, 나이스. 나이스 대두레이븐. 건강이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한데 좀 모르겠어요. 일단은 도벽 너무 신경 쓰지 않고 할게요. 제리님 안녕하세요. 제리님 딱 보니까 옛날 톰과 제리 생각난다. 어? 어릴 때는 진짜 톰이 나쁜 친구인 줄 알았는데 크고 보니까 톰 너무 불쌍해. 그죠? 어? 어릴 때는 뭐야? 무슨 소리야?
트위치로 처음 후원 보내봐요. 신난다.
뭐야 뭐야? 누구야? 비리현님, 아! 뭐야? 아니 2만원에, 아니 나 무슨 소린가 했어? 아, 비리현님 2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아니 트위치는 채팅조차 잘 없는데 무슨 이상한 빰빠레가 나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10,000원도 아니고 2만원을 시상에. 어? 비리현님 자주 들어와 주시는데 잡았다. 이거는 비리현님을 위한 킬이야.
봐봐! <laughs> 이블린도 우리 비류연님을 위해서 이렇게 딱 킬을 줬네. 오케이. 일찬님 안녕하세요. 아, 그리고 진짜 트위치에서 빵빠레 소리를 거짓말 안 하고 100일 만에 들은 것 같아. 어? 저 10,000원 이상 후원해야 저런 빵빠레 소리 나거든요. Q skill 하나만 더 찍을게요. 이 스킬 선마할 건데 좀 라인을 좀 더 강하게 밀기 위해서. 와, <laughs> 이게 정복자지. 이게 정복자지. 이게 수학의 낫이 한 15분쯤에 이게 스택을 다 모으면 아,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예전에 그 뭐야, 제 방송에서 클텐님 수학의 낫 간다고 저도 가라고 하는 분들 많았는데 제가 또 한 고집 하거든요. 그래서 안 갔는데
충일올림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트위치 돈에 처음 받아보신 스트리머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처음 아닙니다. 오랜만인 거지. 어? 무슨 처음이야. 어? 근데 좀 놀랬어. 빵빠레 소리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와, 야 이거 되게 되게 세다. 이거 부르자. 이거 앞으로 갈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Q로 에라 모르겠다. 몰라. 아! <laughs> 제발! 나이스. 핵이득. 이거 미니언을 쑤셔 넣었잖아요. 이러면 이득이야. 진짜로. 와. <laughs> 그리고 어제는 솔직히 말할게요. 어제 컨디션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1승 4패를 했지. 오늘은 진짜 지금 같아서는 아씨, 대포 다 놓친 것 같은데? 아, 오늘은 무슨 4승 1패야. 5승 0패 갑니다. 내 다이아 2 갔어요. 근데 이 계정은 다이아 4 계정이고 하루에 한 두세 게임씩 다이아 2 계정도 몰래 돌리고 있답니다. 땡겨! 됐어. W! W! 오케이. 어? 꼈다, 꼈다. 오케이. 이거 가끔 끼거든요. 퀴니어도 정복자 될 것 같은데요? 요즘 같아서는. 응? 오케이. 와, 그리고 충일올님도 이제 보니까 후원 되게 오랜만에 해주셨다. 아, 감사합니다. 딱 저 2,000원으로 제로콜라 사 먹어야지. 아, 민무비 됐어. 오면은 아, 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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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복자다 임마.
어? <laughs> 정복자다 임마. 내가 죽을 것 같아? 나이스. 이거 더럽게 못했는데 패기 때문에 살았어요. 만일 이거 제가 꽁무니 빼고 도망갔으면 죽었을 거거든요. 근데 저는 당당히 앞으로 가니까 놀랐겠지. 어, 뭐야 얘 도라이 아니야 하면서. 에이, 무슨 대포를 3개 중에 하나도 못 먹어. 무슨 거짓말을 하고 있어. CS 59개 먹었는데 무슨 제가 대포를 다 놓쳤겠습니까? 네? 제가 2개 정도는 놓친 것 같거든요?
우린 하나의 영.
아, <laughs> top laner 특 피가 사고 팜. <laughs> 아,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다. <laughs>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 사실상 40원 손해거든요. <laughs> 이런.
우릴 번쩍
근데 진짜 저는 top이긴 top인가 봐. 그래도 전 정글탑 좀 안 하는 top이거든요. 어? 일라오이를 해서 그래. 만일 갱홍 정글 했으면 정글 탓 엄청 진짜 저도 오지게 했을 것 같거든요. 정글 탓. 이 사람 민무빙이야. 오케이.
삶은 곧 그 자체.
일단 이거 과감하게 이거 뭐야 이거. 어? 음파를 피하고 이쪽으로 와서 당황하지 마. 아, <laughs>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이거지. <laughs> 저 오늘 베스트 컨디션이라니까요, 진짜로.
집어삼키고 말 거다.
제가 미리 말했잖아, 오늘 베스트 컨디션이라고.
않으면 말이지.
어? 다들 마음껏 놀라셔도 됩니다. 어? 이 정도 플레이면 다들 놀라셔도 돼. <laughs> 근데 아까 그거 보셨어요 방금? 리신이 빅토르 쪽으로 차니까 <laughs> 빅토르 당황해서 풀 쓰는 거 보셨어요? <laughs> 이거지. 아, 돌려볼 정도는 아닌데 <laughs> 쑥스럽네요. 가자. 이블린 또 왔다. 근데 사실 됐어. 이블린 잡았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 아, 뭐야! 어. 바드, 바드, 바드. 도와줘. 일단은 쿠로 피흡해. 그리고 이끌어. 궁 써. 됐다.
어? 오케이. 근데 얘네 왜 벌써 올라와 있어요? 어? 야, 근데 빅토르라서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어? 처음에 이블린 갱이 기가 막혔네. 한인 안치님 안녕하세요. 아, 정훈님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어? 이걸 땡기세요? 딱 정복자 딜 보여드리자. 어? <laughs> 아, 임마 이게 정복자지. 어? 아, 제발 제발. 아, 이거지 임마. 이게 최후 승정보다 임마. <laughs> 아, 오늘 뭐야? 오늘은 전복 안 돼요. 쿠로 먹고? 쿠로 먹고? 저 발음 되게 좋은데? 어? 저 발음 거의 아나운서 정확하게 다이아 구간입니다. 어? 어, 또 왔네. 어? 이 친구. 다이아 4, 다이아 4 그죠? 중무 딱 하고 얼망까지 딱 일시불로 나왔으면, 아, 이거 6개만 더 먹었으면 얼망 나왔는데, 그죠? 수학이나 텐트리 고정이냐고요? 근데 저는 약간 고정은 없는 것 같아. 저 같은 경우에는 비록 일라오이 원챔이지만 계속 이제 변화를 시도하는 중이라서
온화하고 상냥한 신들.
뭐 도벽도 많이 들었다가 한때 빙결도 많이 들고, 저는 고정은 없는 것 같아요. 더 좋은 룬이랑 더 좋은 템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laughs> 아, 뭔가 되게 그럴싸하지 않았나요? 뭔가 프로페셔널한 느낌 났어. 어? 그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야, 근데 이게 저도 잘했는데 팀원들도 잘하면 좋죠 뭐.
쉽게 부서지는데.
트위치 오늘도 렉이 있어요? 아, 화질을 720에 60으로 해도 안 되네 트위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걸리는 분들은 걸리고 안 걸리시는 분들은 안 걸리는 것 같아. 트위치 렉이.
절대 멈추지 않.
이게 확실하게 제가 이제 트위치에서 성장을 하면 이게 되게 좋은 그걸 줄 텐데 서버를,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뭘 해야 하는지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면 돼.
서버 할당 문제 때문에. 근데 또 그 이해가 되죠. 트위치가 워낙 개인 방송하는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많은 거니까. 어? <laughs> 아, 근데 저 정도면 이제 줄 때도 된 것 같은데. 정복자들 딱 보면 봐봐. 보셨어요? 아, 뭐야. 아따가.
여왕 바닥을
방금 정복자들 보셨어요?
이름은 상관.
어? 미쳤다니까 진짜.
많이 중요한.
이런 거는 저 얼망이거든요. 궁풀로 죽여도 돼요, 이런 건. 그러니까 중경기억 정도는 돼야 빵빵한데. 잡았다. 풀 없거든요, 쟤? 어? 오케이. 아, 다들 어디 가시나요? <laughs> 어? 이 나쁜 놈. 어? 빵태온 씨. <laughs> 그거 제 거 아니었나요? 어? 저 실제로도 강아지 안 키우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포메라니안은 좀 키워보고 싶어요. 약간 저도 약간 포메라니안 상이고. 야, 버려! 버려, 버려. 저거는 못 살아. 정복자. 와, 진짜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드레이븐 죽었고. 와, 이걸 어떻게 피했지? 뭐야, 나 렉 걸렸어. 어? 아닌가? 저 근데 일단 첫 판부터 빅토르 상대로 되게 좋다. 정복자가 원거리 상대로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우리의 욕망이 파동을 일으킬
그죠? 한 박자 느리게 딱 2. 그리고 궁. 야, 임마. 이게 정복자다. 어? 얼망이라서 도망도 못 가거든. 어? 아이, 갓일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가 없이는 우리 안에 잠재된
근데 정복자를 제가 진짜 열심히 연구 중이거든요. 제가 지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 뭐야? 어? 누가 나간 거야? 어? 왜 나간 거야, 근데? 아, 뭐야! 뭐 누군가 나간 거 같은데? 서렌친애 누구야? 빵태온. 뭐야, 왜 나간 거야? 뭐야, 무슨 일이야? 바인댕글? 달로 지표? 이게 뭐야, 왜 그래? 뭐 싸우고 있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적을
짜잔! <laughs> 아, 얘 어딜 도망, 어?
Triple kill.
어? 근데 이블린 왜 나갔어요?
소환
다, 아, 튕겼구나. 아, 쟤한테 가, 쟤한테. 그래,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아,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아지 좀 무서워합니다. 강아지가, 어릴 때 제가 강아지한테 물린 기억이 있어서 좀 강아지를 무서워해요. 바로 먹자. 응? 야, 근데 또 이렇게 또 드라마를 넣어주네. 그냥 쉽게 이기지 말라고. 어? 이런 식으로 또 게임을 흥미진진하게 하네. 사실 여기서 바론 뺏기면 진짜 뒤집히거든요. 오세요. 아, 얘 일부러 안 하는 거야? 아! 아니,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나 이거 4코어는 정령 형상 가고 막템을 뭐 갈까요? 란두인 갈까? 가인 가도 괜찮고. 이제 됐다. 이제 5대5 하면은 무조건 이기거든요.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상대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는 근성은 박수 쳐줄만 합니다. 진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미드를 밀고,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쟤 왜 저기 간 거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또 이런 거 절대 역전당하면 안 되거든요.
파괴했습니다.
야, 근데 얘는 왜 7kill이에요? 분명히 이게 왜 7kill이지? 아, 이거 안 죽겠는데? 이제 미드 밀어놨으니까 이제 바론 딱 먹고, 이럴 때 스플릿 하는 것도 좋은데 텔이 좀 많이 남았잖아요. 됐다.
오케이. 이거 제가 리신 마크하고 바로 먹게 하자. 제가 지금 딜탱이 진짜 조화롭거든요, 이 템이. 아! 오케이. 바로 먹었죠? 이러면 이득이야. 이렇게 얘네 시선을 다 끌어서 바드가 궁도 못 쓰겠잖아. 어? 이런 식으로 앞에서 막아주는 <laughs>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 템 트리면 다 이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처럼은 안 되네. 트포를 안 게, 근데 저는. 어? 오케이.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트포를 안 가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트포를 저는 공속 때문에 싫어해요. 그냥 트포라는 챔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냥 트포 아니고 중무가 차라리 더 좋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연구 중입니다. 그리고 이미 트포 정복자로 뭐 한국 서버는 아니지만 북미 서버에 챌린저 간 분 계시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티어를 못 올리면 트포가 훨씬 좋다라는 거겠죠.
넌
이걸로. 영준님 안녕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승전보 아래 이거 핏백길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간 거 같은데요? 아우. 와, 이게 진짜, 야, 이게 일라오이지. <laughs> 하하하, 이게 일라오이지. 내가 바로 일라오이다. 하하하. 야, 이거 진짜 세다. 이거 진짜라니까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진짜야. 제가 뭐 약팔이가 아니고 진짜 좋을 것 같으니까 제가 지금 연구 중이지. 진짜 좀 너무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적의 억제기를
자, 봐봐. 정복자들 보시죠. 이거 봐. <laughs> 저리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세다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탱도 좋고. 와, 진짜 좋다. 이거는 여기서 그거 할게요. 이렇게 하고.
전투엔 늘 기쁨이.
딱 이제 게임을 끝내러 왔다. 이제 샹크스처럼 <laughs> 내가 끝내야지. 뭐 하세요? 막타! 자, 그리고 여기서 바로 끝내면 섭섭하지. 여기서 이 정도, 여기서 딜 쌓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와, 근데 이번 판 대박이다. <laughs> 나이스. 지금은 착취보다는 정복자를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번 판 처음에 이블린 갱이 기가 막혀가지고. <laughs> 그리고 원래 같으면 서포트 주는데, 아, 이 스킨 진짜 이쁘다. 스킨 이뻐서 이거 줘야지. 착말 따라하기님 안녕하세요. 착말 코그모 드립이 더 찰졌다고요? 아이, 아니야. 저는 절제해야죠. 어? 딜 봐.